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라 엽기 떡볶이로 영상을 시작합니다. 제가 너무 배고플 때 시켰어가지고 혼자 먹는데 우삼겹에 통유부에 모짜치즈에 햄에 베이컨에 <laughs> 메추리알에 주먹김밥에 계란찜까지. 귀찮더라도 동글동글하게 만들어 먹어야 돼. 밥집 가서 주먹밥 시키면 내가 할래 내가 할래 이러거든요. 친구들이랑 밥 먹어도. 분명히 그러는 사람 있을 거예요. 그죠? 있죠? 이렇게 손으로 뭘 만드는 것도 좋아하고 모르겠어요. 주먹밥 퍼먹으면 그냥 밥 위에 김가루 뿌려 먹는 거지 또 이게 주먹밥으로 되면 식감도 달라지고 이 먹는 재미가 생긴단 말이죠. 주먹밥 첫 번째 만든 건 먹어야죠. 음! 엄청 김이랑 밥만 섞였는데 이렇게 맛있냐고. 집에서 배달음식 시켜 먹는 게 제일 행복해요. 근데 제가 그 모짜치즈 토핑 추가했잖아요. 왜 없어요? 모짜치즈 토핑이 왜 없냐고요? 나 분명히 추가했는데?
에헤이, 조졌네 이거.
모짜치즈. 진짜 맛있겠죠? 진짜 맛있겠죠? 일단 우삼겹. 음! 아! 미쳤다. 찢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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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엽기떡볶이. 일단 베이컨 하나만 올리면 좀 싱거울 것 같아. 그래서 소스를 듬뿍 찍어서 올려서 베이컨 초밥 나왔습니다.
어이시끄나레 뭐해 뭐해 뀨.
음! 식감 천재들의 콜라보. 통유부는 육즙 팡팡이고 쭝장은 말캉말캉 쫄깃쫄깃이고 우삼겹은 고, 고기를 먹는다는 만족감을 주고 소세지는 너무 내가 아는 맛이, 맛있는 맛이고 메추리알은 왠지 건강해질 것 같은 안정감을 주고 엽기 떡볶이 떡은 마라엽떡을 먹지만 엽떡을 먹는 듯한 느낌을 주고 완벽한 콜라보입니다. 만약에 토핑을 하나만 추가할 수 있다. 그럼 전 완전 메추리알 파입니다. 괜히 안심돼. 건강해질 것 같고. 음, 맛있게 먹으면 건강해지는 거죠. 스트레스가 없으니까. 우동, 우동, 우동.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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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똑같이 하시나요?
네! 보통 여기 한번 봐줘. 미용했더니 얼짱 강아지가 됐어요. 스트레스는 받지 않으셨죠? 괜찮으셨습니까? 김호동, 삐지지 마. 미용해서 화났어? 털 자르는 거 싫은데? 얼굴 안 보여줄 거야? 얼굴 안 보여줄 거야? 김키, 넌 이 와중에 장난감을 가지고 와? 우동, 화 풀어줘. 우동, 화 풀어. 나 미용 많이 안 시키잖아. 너 오랫동안 씻지도 않았어. 전 수박을 이렇게 먹는 걸 제일 좋아해요. 어, 씨, 씨를 빼고. 음! 제가 이렇게 수박을 꽤나 파먹은 사람으로서 꿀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밑에 이렇게 큰 이렇게 접시, 원형 접시를 밑에 이렇게 딱 고정시키면 절대 흔들리지 않게 수박을 드실 수가 있어요. 짱입니다. 그래서 네일 했어요, 여러분. 자석 네일인데 대박이죠. 색깔이 이렇게 달라져요. 이거를 그 순댓국밥 다 먹을 때 이렇게 국밥을 이렇게 뚝배기에 이렇게 비스듬하게 넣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비스듬하게 세우면 국물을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 쉬워 보이진 않는데 여튼 그런 꿀팁도 있다는 거. <laughs> 저 성시경님 진짜 팬이에요.
아, 죽겠다 진짜.
한 손으로 따기 성공.
이게 나갈 때는 한 삼 주 그때는 좀 꽤 심하게 금주를 하고 있을 때일 겁니다.
Cheers. 짠.
아마 축가 공연을 위해서. 먹텐 때만 먹어야지 뭐. 진짜. 아무튼 이렇게 꽁고리밥을 해주는데
어, 맛있어. 와.
열무김치를 넣고
아니, 지금 딱 먹으면 뭔가 몸이 노곤노곤해지고 이번 주 뭔가 고생했다는 거에 대한 보답이 받고 싶었어요. 괜히 불금에 애기들은 잘 놀고 있고 저는 아직도 한 캔을 못 끝냈어요. 진짜 맛있어요. 올리브영에서 파는데 새우 머리를 약간 꽤 크죠? 새우 머리예요, 이게. 김키! 너무 무서운 일이야, 김키.
어, 상자도 너무 고급스럽게 생겨서 막 뜯으면 안.
오늘은 김키위의 생일이에요. 김키위 생일이에요. <laughs> 이렇게 두 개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오늘 키위의 생일 밥상을 차려줄 거예요. 시금치 케이크 반죽 완성! 이거를 케이크 틀에 부어줄게요. 전자레인지에 일 분 삼십 초. 시금치 빵이 구워졌는데 헉, 너무 귀여워요. 너무 부풀었는데 이거 어떡하지? 먹어보고 싶네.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부풀면 케이크 모양이 웃긴 거 아니에요? 일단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일단 좀만 먹어볼까요? 아, 뜨거워. 좀 먹어볼까? 어차피 부풀어졌으니까. 음, 색깔 대박. 너무 예쁘죠? 이것도 식혀줄게요. 잘라줍시다. 반듯하게 잘랐어요. 시금치 맛 케이크 위에 크림을 바르고 비트 맛 케이크를 그 위에 올린다. 따라해보겠습니다. 그 위에 이렇게 올려줘야지. 으. 약간 이 빈티지한 케이크 컨셉이에요, 이게. 아, 아시죠? 벌써 빈티지하거든요. 빈티지. 아, 좀 더 예쁘게 만들 수 있는데 이게 뭐야. 아니야, 빈티지야, 빈티지. 빈티지야, 이건. 빈티지 케이크야. 할게요. 오! 느낌 있어. 나연아, 포기하지 마. 느낌 있으니까 자신감을 가져. 여러분, 이거 약간 해리포터 케이크 같지 않아요?
Wingardium Leviosa. Wingardium Leviosa.
키위가 먹고 있는 영양제 간식인데 이거를 좀 커팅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키위 케이크 완성입니다. 생일 축하해, 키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키위. 아니, 엄청 예쁠 겁니다. 비트빵, 시금치빵. 이거 한 조각씩 줘야지. 이렇게만 줘야겠다. 우와, 미역국 다 먹었다.